자, 측면에서 크로스.
기회죠?
자, 세컨 볼. 오, 쓰러졌어요.
자, 페널티킥입니다. 페널티킥.
페널티킥.
네.
결국 기회를 먼저 잡습니다.
네.
충남아산.
만들어냈어요.
예.
지금 이 박세진 선수의 좋은 크로스로 인해서 결국 이 좋은 페널티킥 기회까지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알렉산드로 선수 첫 번째 판단은 미스가 됐습니다만 두 번째 판단이 너무 빠르고 정확했습니다.
그렇죠.
자, 알렉산드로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네.
깔끔하게 성공시키면서 스코어 1대0 홈팀이 먼저 앞서 나갑니다.
<laughs> 굉장히 화려한 세레모니를 <laughs> 보여줬습니다. 알렉산드로 선수. 예.
예.
뭐 김동민 골키퍼를 완전히 속여서 차 넣었고요.
네네.
너무 잘 찼네요, 페널티킥을.
지난 슈퍼매치에서도 고승범 선수도 그렇고 지금 알렉산드로 선수의 세레모니도 그렇고 고종수 감독의 <laughs> 세레모니가 굉장히 많이 생각이 나네요.
네, 맞아요. 네.
예. 알렉산드로의 선취골. 자, 이번에도 프리킥. 왼발로 넘겨주는데요. 박진섭 선수가 끊어주고요. 자, 알렉산드로 반대쪽 포스트 들어갑니다.
자, 오, 들어갔어요!
환상적인 득점!
알렉산드로!
멀티골 2대0. 전반에만 두 골째 충남아산 크게 앞서 나갑니다.
와, 이거는 궤적이 기가 막혔네요.
같은 게죠. 한번 보죠. 툭툭 쳐놓고
여기서 수비 2명 제쳐놓은 게 너무 컸고,
아, 이거는 봤어요.
아, 이거 본 것 같네요. 네, 시선이 골문 구석 쪽을 향하고 있네요.
완벽하게 오른쪽 구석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스코어 2대0 알렉산드로 멀티골.
네, 아, 이거는 박동혁 감독 좋아할 만합니다.
그쵸, 예.
네, 아, 이거 본 것 같네요.
봤어요.
네, 시선이 골문 구석 쪽을 향하고 있네요. 의도한 듯한 움직임 같기도 했습니다만,
예. 자, 박세직이 끊어내는데요.
이거 잘 봤는데요.
반대쪽에서 박인영!
자,
박인영 반대쪽! 아, 들어갑니다. 지금은 자책골로.
그러나 예, 지금 옵사이드가 일단 선언이 됐거든요.
아, 옵사이드가 먼저 선언됐군요.
네,
예. 중앙에서 공을 잡는 게 아니라
볼까요? 자, 자, 근데 이거 후반전은 지금 성공적으로 끌고 오고 있습니다. 자,
자, 멀리 가는데요. 김동준 골키퍼 펀칭. 자, 여전히 박스 근처 오른쪽 측면으로 내줬고요. 왼발로 붙여봅니다.
잘 올려줬는데요.
헤딩 경합.
네, 자,
자, 알렉산드로예요. 알렉산드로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헤트트릭!
헤트트릭 알렉산드로. 야, 한 골 더 다시 도망갑니다.
와, 골 내주면서 팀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었었는데 이거를 한 번에 그냥 이 본인의 능력으로 다시 팀을
그쵸? 네.
공격 시에는 이 선수들의 수비를 안 할 수가 없죠.
예.
그러니까 그 수비를 하기 위해서 내려올 수밖에 없는데, 연결 좋아요.
예. 네. 자, 조현택인데요. 조현택 밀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야, 네. 자, 과감하게 가야죠. 과감하게 가야 되는데요.
자, 직접 가요.
왼발이에요.
직접. 자, 오른발 마무리했습니다.
왼발인데요. 슛! 들어갔어요!
조현택!
야!
원더골입니다.
야, 완벽한 솔로골이에요. 1위 전남에게 10위 부천이 먼저 앞서 나갑니다.
예. 지금도 수비 숫자가 정말 많았잖아요.
네.
와, 완전히 솔로 돌파고요. 지금 박준혁 골키퍼는 얼음 됐어요.
네네네네.
그냥 무너집니다.
야, 니어 포스트까지 지금 허에 허를 찔렀습니다.
와. <laughs> 네. 부천도 정말 이런 경기력을 보여준다면 앞으로 남아있는 어떤 경기들이 지금 패스미스예요.
그러니까 어제 충남아산이 고춧가루 뿌렸죠.
예, 그렇죠.
부천도 지금 그럴만해요.
공간인데요, 공간인데요.
비었어요. 자, 오른쪽으로 가슴으로 떨궈 놓고 빠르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좋아요. 이시연인데요, 이시연이에요, 이시연이.
자, 박스 안쪽.
찬스죠.
와, 세컨볼 마무리 짓습니다.
슛, 들어갔어요.
추정호.
추정호입니다.
야, 슈퍼 태클이 나왔는데 이 태클을 이겨내고 세컨 볼 마무리 추정호. 오늘 멀티골 경기를 원정와서
야, 지금도 수비 라인 오른쪽에 지금도 기가 막히게 뿌려줬거든요.
지금 패스, 터치, 드리블, 태클, 슈팅까지가 다 좋았어요.
예. 야, 맞습니다. 지금도 이시연 선수 폭발력 있죠.
네.
김태현 선수 슈퍼 태클이었는데 이 볼이 세컨 볼이 추정호 선수에게 걸렸고요.
야.
야, 팀에 대한 존중이죠.
안산은 어쨌든 득점력을 좀 끌어올려줘야 돼요.
네. 자, 부산 입장에서는 이 안병준 카드, 안병준입니다.
야, 이게 너 한 번에 갔어요.
슛!
어이, 들어갑니다.
들어갔습니다. 안병준의 골입니다.
대단한 롱패스와 대단한 지금 퍼스트 터치가 들어왔어요.
한 번의 슈팅이 골과 연결이 됩니다. 안병준의 골입니다.
마무리까지 정말 좋았네요. 야, 이 긴 볼이 왔어요.
자, 여기서 한 번의 패스였고요. 이 볼 간수를 잘했어요. 안병준 10호 골입니다.
야, 최준의 이 롱패스도 좋았고요.
네.
키를 살짝 넘기는, 그래서 지금 안병준 선수의 퍼스트 터치 그리고 오른발 마무리까지 대단하네요.
네. 김윤도 힐패스 연결되질 않았고 흘러나온 볼 뒤쪽으로 내줍니다. 방향 전환, 중앙에 볼 투입 빼내질 못했습니다. 슛!
우와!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대단한 궤적이네요.
네. 재치 있는 이와세 선수의 슈팅이 골과 연결이 됐습니다. 여기서 네.
이겨내고 순간적으로 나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네.
예.
골키퍼가 약간 나와 있었는데요. 그 공간으로 아주 예리한 슈팅이 대각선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이와세.
볼이 완전 숨어있다 나왔네요.
네. 자, 그렇죠.
포메이션 바꾸고 전진 압박하면서.
네. 자, 가운데 쪽, 가운데 안병준 슛!
자, 좋은 터치예요.
못 맞고 쳐집니다. 다시 한번 아, 페널티킥입니다.
찍었어요.
안병준의 슈팅 때 김민호 선수인가요?
야, 근데 안병준 선수의 퍼스트 터치 너무 좋은데요.
네, 다시 보죠.
왔을 때 이거를 퍼스트 터치를 자꾸 돌잖아요.
네.
왼발에 슈팅각을 만들었고, 아, 뒤쪽에서 예, 김민호 선수 뒤쪽.
자, 안병준 추가골 얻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달려갑니다. 슛 들어갑니다. 안병준 추가골입니다.
안병준 선수 정말 대단하군요. 예. 오늘 이미 5경기 연속골은 성공시켰고 오늘만 2골을 더 추가하게 되면서 이러면 득점 단독 선두를 그대로 유지합니다.
네. 그렇죠. 네. 골키퍼가 방향을 알고 떴는데도요, 공이 벌써 지나갔습니다.
네.
저거는 자신감이죠.
대전전골
방향 접고 뒤로 내주고요. 이제 크게 쏴 올리겠죠. 자, 중앙 쪽입니다. 머리 접고 깔아줍니다.
떨어졌어요. 열렸어요.
깔아줍니다. 열려 있습니다.
두아르테.
두아르테 한번 접고 슛! 바깥쪽으로 벗어났습니다.
두아르테가 왼발잡이니까 왼발로 때린 척하면서 접었고요.
네.
저게 지금 이렇게 막, 아, 저걸 다 따고 본 거군요.
여기서는 글쎄요. 예, 손끝 스쳤나요? 각도가 글쎄요.
네.
좀 뭐 VAR 카메라 각도는 좀 여러 대가 또 추가로 있으니까요. On-field review 하네요.
아, on-field review합니다. 본인만 알 것 같은데요.
요 각도는 어떨까요? 이것도
와.
참 어렵네요.
<laughs> 이건 정말,
<laughs> 네.
아, 이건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끝났어요. 판독 끝났어요. 판정 결과 찍어요.
찍었어요.
스쳤군요. 스쳤어요.
그러니까 모르겠습니다. 이게 살짝 굴절된 느낌이 있는데,
네. 아, 네. 자, 두아르테 시즌 3호 골이자 동점골을 기록할 수 있는 기회. 두아르테 달려갑니다. 쐈습니다.
오! 어우, 맞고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두아르테 동점골 2대2가 됐습니다. 자, 두아르테.
야, 이게 발 맞고 들어갔어요.
네. 아, 위치까지 잘 잡았는데요. 공이 굴절되면서 들어갔습니다. 2대2가 됐습니다. 두아르테가 아주 아쉬움을 표시해보고요. 또 올라가서 문 앞으로 올려주겠죠. 자, 흘러나온 볼 뺏어 냈습니다. 깔아줍니다. 문 앞쪽입니다.
오, 빠집니다.
네, 안병준 슛!
와, 들어갔어요.
골!
안병준 해트트릭입니다.
안병준의 골입니다. 안병준 극장골 헤트트릭.
와, 원더골이에요.
네, 안병준의 골입니다.
와, 이 어마어마한 선수네.
3대2가 됐습니다.
다시 한번 3대2를 만듭니다.
네, 완전히 돌아서 왼발로 모아놓고 때립니다.
와, 키퍼가 좀 반응조차 못했어요.
안병준의 골입니다. 네, 안병준 헤트트릭 기록하면서 3대2로 경기를 다시 뒤집어 놓습니다.
멀리 가지 않았어요. 에르난데스까지 패스는 닿지 않습니다.
자, 돌파가 막혔고 이번엔 에르난데스 돌아서지 못하게 방해. 자, 김천이 경남 진영에 가둬놓고 플레이를 합니다. 크로스가 올라갔어요. 반대편 골! 드디어 균형이 무너집니다. 그리고 주인공은 허용준.
아, 후반에 거의 침묵하고 있던 허용준 선수, 저희가 지금 왼쪽에서 뭔가가 나와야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수적 우위를 갖고 있는 원정팀 김천이 드디어 앞서갑니다.
아, 지금은 이 이광선 선수가 오현규 선수와의 경합 쪽에 신경 쓰다 보니까 공을 차단하지 못하고 뒤로 흐르게 놔뒀고요.
예, 공간을 좀처럼 내주지 않고 있는 김천상무의 수비입니다. 상당히 멀리 올라가 보는데요. 단독 돌파예요. 이광선이 멀리까지 올라왔습니다. 크로스 반대편 골! 동점골 윤주태! 스코어는 1대1 동점!
야, 이건 이광선이 7할을 만들고 윤주태가 나머지 4할, 3할에 방점을 찍었습니다. 여기서 윤주태를 놓쳤네요.
와, 이광선 선수의 엄청난 돌파! 그리고 윤주태 마무리 슈팅!
야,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이광선 선수에서 이런 플레이가 나올 거라고 김천 선수들이 전혀 예상을 못하다 보니까 완전히 당했습니다.
네. 뭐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양팀 감독 모두가 무승부는 별로 바라진 않을 겁니다.
남은 시간 동안 모든 걸 던져야 됩니다.
박상혁 선수가 잘 내줬습니다. 그리고 패스가 연결이 됐어요. 정재희! 골!
아!
정재희! 다시 앞서 나가는 김천!
야, 이거 몇 분 사이에 경기가 이렇게 뒤집어지나요? 이번에는 박상혁 선수가 중요한 기점 패스 역할을 해줬던데요.
네.
그 연결을 차분하게 지금 허용준 선수군요.
중앙에서 패스를 연결을 받고 돌아서면서 패스까지 할 수 있는 그 공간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